카슈미르에서 인도와 파키스탄 간 포격전이 벌어졌다. 인도군의 K9 바즈라가 중국산 SH-15를 괴멸시켰다. K9 10문은 파키스탄의 SH-15 36문을 완파했다. 인도군은 단 한 대의 손실도 없었다. 이 승리로 인도는 K9 250문을 추가 도입하려 한다. 한국 방산에 대한 신뢰가 급등했다. K9 바즈라는 한화디펜스가 개발한 자주포다. 인도 현지에서 LT가 생산하며 성능이 입증되었다. 파키스탄은 중국의 SH-15를 믿었다. 그러나 사거리와 정확도에서 K9에 밀렸다. 인도는 2017년 K9 100문을 도입했다. 2024년 100문을 추가로 계약하며 전력을 강화했다. K9은 사거리 40에서 50km를 자랑한다. 15초 내 세 발을 발사하는 속도가 강점이다. SH-15는 사거리가 길지만 정확도가 떨어진다. 차체 흔들림으로 장거리 사격이 부정확했다. 인도군은 라다크와 카슈미르에 K9을 배치했다. 중국과 파키스탄을 견제하는 핵심 무기다. K9은 2019년에도 SH-15를 압도했다. 당시 10문으로 36문을 무력화시켰다. 파키스탄은 중국의 SH-15 성능을 항의했다. 중국은 훈련 부족이라며 책임을 회피했다. 인도 총리 모디는 K9을 극찬했다. 그는 바즈라는 우리의 자랑이라며 추가 도입을 지시했다. K9은 인도 사막과 고산지대에서 안정적이다. 영하 20도에서도 완벽히 작동했다. 한화디펜스는 LT와 협력해 생산한다. Make in India 정책에 따라 50% 부품이 인도산이다. K9은 세계 자주포 시장의 52%를 점유한다. 폴란드, 이집트, 베트남도 K9을 도입했다. 인도는 K2 흑표 전차도 검토 중이다. FA-50 경공격기 도입도 협상 테이블에 올랐다. K방산은 가성비로 유명하다. 독일 G000보다 저렴하면서 성능은 비슷하다. 2025년 카슈미르 충돌은 짧았지만 치열했다. 인도군은 선제 포격을 감행했다. 파키스탄은 SH-15로 반격했다. 그러나 K9의 빠른 사격에 대응하지 못했다. K9은 30초 내 세 발을 발사한다. SH-15는 같은 시간에 두 발에 그쳤다. 인도군은 드론으로 표적을 탐지했다. K9은 정확히 SH-15 진지를 파괴했다. SH-15는 장거리 사격 시 차체가 흔들렸다. 포탄이 표적에서 200m 벗어났다. 파키스탄은 AWACS로 지원했지만 무용지물이었다. K9의 속도가 모든 것을 압도했다. 인도 언론은 K9이 전장을 지배했다 고 보도했다. 국민들은 킹콩이라 불렀다.
중국 웨이보는 SH-15의 패배를 비판했다. K9은 종이 제원만 좋은 게 아니다 고 했다. K9은 155mm 52 구경포신을 사용한다. 사거리는 로켓 보조탄으로 50km까지 늘어난다. SH-15는 155mm 포신이지만 자동화가 부족하다. 장전 속도가 K9의 절반 수준이다. 인도군은 K9의 기동성을 활용했다. 산악지대에서도 빠르게 이동하며 사격했다. 파키스탄은 M109 자주포도 동원했다. 그러나 구형이라 K9의 상대가 되지 않았다. K9은 47톤 무게에도 시속 67km로 주행한다. 험지 극복 능력이 탁월하다. SH-15는 차륜형이라 기동성은 좋지만 내구성이 약하다. 사막에서 고장이 잦았다. 인도는 K9 250문 추가 도입을 논의한다. 2016년까지 라다크에 배치할 계획이다. 한화는 인도 공장을 확장한다. LT는 추가 250문을 생산할 준비를 한다. K9은 2018년부터 K9A1로 업그레이드되었다. K9A2는 완전 자동 장전을 구현한다. 인도는 K9을 고산지대에서 테스트했다. 영하 20도에서도 포탄이 정확히 명중했다. K9은 K10 탄약 보급차와 연동된다. 전투 중 연속 사격이 가능해 효율적이다. 파키스탄은 SH-15 236문을 추가 도입했다. 그러나 K9과의 격차를 인정했다. 인도군은 K9을 5개 포병연대에 배치했다. 추가 250문으로 10개 연대를 채운다. K9은 인도군의 주력 무기다. 중국과 파키스탄을 동시에 견제할 수 있다. 한화는 K9 수출로 2조 원을 벌었다. 인도 계약으로 매출이 더 늘어날 전망이다. K9은 폴란드에 600문을 수출했다. 세계 자주포 시장의 절반을 장악했다. 인도는 K9 성공에 힘입어 K2 전차를 검토한다. 500대 도입 가능성이 제기된다. K방산은 인도에서 신뢰를 얻었다. 현지 생산과 기술 이전이 성공 요인이다. K9은 독일 G000과 비교된다. 가격은 절반이지만 성능은 뒤지지 않는다. SH-15는 중국의 자랑이었다. 그러나 K9 앞에서 한계가 드러났다. 인도 언론은 K9을 사막의 천둥이라 불렀다. 군사 전문가도 극찬했다. K9은 1999년 첫 시제 차량이 나왔다. 2018년부터 K9A1로 업그레이드되었다. 한화는 K-9A를 개발 중이다. 발사 속도를 50% 높이고 완전 자동화한다. K9은 1000마력 엔진을 사용한다. 산악지대에서도 강력한 기동성을 발휘한다. 인도는 K9을 사막과 고산지대에 배치했다. 모든 환경에서 안정적이었다. K9은 15초 내 3발을 발사한다. 분당 6에서 8발로 세계 최고 수준이다. SH-15는 분당 4에서 6발에 그친다. 장거리 사격 시 정확도가 급격히 떨어진다. K9은 자동 장전 시스템을 갖췄다.
SH-15는 반자동이라 속도가 느리다. 인도군은 K9의 신뢰성을 높이 평가했다. 유지보수도 간단해 실전에서 유리하다. K9은 K-10 탄약 보급차로 연속 사격이 가능하다. 전투 지속력이 뛰어나다. 파키스탄은 SH-15의 패배로 충격받았다. 중국산 무기에 대한 신뢰가 흔들렸다. K9은 인도에서 킹콩으로 불린다. 강력한 화력과 기동성 덕분이다. 한화는 인도 공장을 통해 250문을 생산한다. 2026년까지 납품을 목표로 한다. K9은 세계 자주포 시장의 52%를 점유한다. 독일, 프랑스, 중국을 제쳤다. 인도는 K9 성공으로 K방산에 주목한다. FA-50과 K2도 협상 중이다. K9은 라다크에서 중국 PCL-181도 압도했다. 고산지대에서 성능이 입증되었다. 한화는 K-9A3를 계획한다. AI 기반 표적 추적과 레이저 무기를 추가한다. K9은 인도군의 전술을 바꿨다. 빠른 기동과 정확한 사격으로 승리를 이끌었다. 파키스탄은 K9을 견제하려 했다. 그러나 SH-15로는 역부족이었다. K9은 인도 사막에서 고장이 없었다. SH-15는 모래폭풍에 취약했다. 인도는 K9 250문으로 포병 전력을 강화한다. 중국과 파키스탄을 동시에 견제한다. K방산은 인도에서 성공 신화를 썼다. 한화는 글로벌 방산 기업으로 도약했다. K9은 47톤 무게에도 험지에서 안정적이다. 1000마력 엔진이 핵심이다. SH-15는 차륜형이라 가볍지만 내구성이 약하다. K9의 궤도형이 더 유리했다. K9은 인도군의 자부심이다. Make in India 정책의 성공 사례다. 한화는 K9 수출로 2조 원을 벌었다. 추가 250문으로 매출이 급증할 전망이다. K9은 세계 최강 G000과 견줄만하다. 가격은 절반 수준으로 경제적이다. 인도는 K9으로 파키스탄을 압도했다. 중국산 무기의 한계가 드러났다. K9은 155mm 포신으로 강력한 화력을 자랑한다. 로켓 보조탄으로 사거리가 늘어난다. SH-15는 사거리가 길지만 정확도가 낮다. K9은 모든 면에서 우위였다.